크녹산, 헤파린, 뭐 크렉산, 크녹산이라고 이제 상품명으로 나와 있는 그 주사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하셨네요. PAI-1 수치가 97 정도 나왔는데 임신 몇 주까지 크녹산을 써야 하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크렉산, 크녹산 같은 이제 헤파린 혈전 억제 주사를 쓰는 이제 그 원칙 indication들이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뭐 습관성 유산 검사, 그다음에 이제 반복 착상 실패 검사를 하는 이제 항목들 중에 임신 이제 딱 몇 주까지 써야 된다라고 사실 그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확립되어 있는 그런 수치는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에 관련된 자가면역 항체가 이제 양성으로 나오면서 기존에 이제 임신 어떤 실패 경력이라든지 혈전 과거력이 있거나 할 때는 출산 때 가까이까지 뭐 헤파린 주사와 아스피린을 같이 쓰는 게 이제 가이드라인으로 딱 정해져 있긴 해요. 근데 이제 그 외에 이제 나머지 수치들이 어떤 기준에서 벗어나 있을 때 임신 주수 몇 주까지 꼭 써야 되느냐? 사실 그건 딱 정해진 것들이 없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PAI-1 말고도 뭐 단백 S나 C 인자가 기준보다 떨어져 있을 때 그러면 임신 몇 주까지 써야 되느냐? 사실 그것도 딱 원래 그 정해진 게 없어요. 혹시나 이제 이전에 유산이 되셨던 어떤 과거력에서 유산 그 주수가 좀 더 아기가 많이 큰 다음에 잘못된 뭐 자궁 안에서 혹시나 이제 갑자기 태아 이제 사산이 됐다든지 하는 경우라면 당연히 그 주수 이상까지 주사를 써야 되는 게 맞고요. 근데 사실 그런 이제 과거력이 전혀 없이 그냥 착상 실패로만, 그러니까 그 전에 착상이 안 됐던 경우에 검사를 했다. 근데 거기서 수치가 벗어나 있다라고 한다면 임신 그러면 몇 주까지 써야 되느냐는 딱 정해져 있는 주수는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뭐 임신 뭐 1분기라든지 아니면 좀 오래 쓴다면 임신 중반기 정도까지 그런 주사, 이런 혈전 억제 주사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끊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정말 아주 극초기까지만 쓰다가 끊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땠는지를 저희가 조금 더 확인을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임신 몇 주까지 써야 된다라고 딱 정해진 거는 아직은 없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